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향후 십 년 동안 일조 오천억 달러 감세를 골자로 하는 트럼프 행정부의 세제 개편 법안이 오늘 의회 최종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법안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만 남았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하원은 오늘 전체 회의를 열어 찬성 이백이십사 표, 반대 이백일 표로 세제 개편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어제 하원 전체 회의에서 통과된 법안은 상원으로 넘어갔지만 세개 조항이 상원의 버드룰을 위반한다는 이의가 제기함에 따라 상원은 오늘 새벽 위반 조항을 삭제한 법안으로 표결을 해 찬성 오십일 대 반대 사십팔로 통과시켰고 하원이 수정된 법안을 다시 표결했습니다. 버드룰은 국가의 재정의 적자를 늘릴 수 있는 법안의 경우 그 적용 시한을 최장 십 년으로 제한하는 규정입니다. 최종 확정된 세제 개편안은 현행 최고 삼십오 퍼센트인 법인세율을 이십일 퍼센트로 낮추고 개인소득세 최고세율을 삼십구 점 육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로 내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감세 효과는 향후 십 년간 일조 오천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대통령의 승인까지 거치게 되면 미국에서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삼십일 년 만에 가장 큰 규모의 감세 조치가 현실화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지난 일월 취임 후 첫 입법 승리를 기록하게 됩니다.
These are the people right behind me. They've worked so long and so hard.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A typical family of four earning seventy-five thousand.
영주권자 등 재외 국민에게 발급되던 거주 여권이 없어지고 이제 모두 일반 여권으로 통일됩니다. 재외 국민도 한국의 주민등록증을 받을 수 있게 됨에 따라 거주 여권이 필요 없게 됐습니다. 한인 영주권자, 해외 장기 체류자 등 외국 이주자들에게 발급해오던 한국의 거주 여권이 오십오 년 만에 없어지게 됩니다. 앞으로는 영주권자 등 재외 국민들에게 거주 여권이 아닌 일반 여권이 발급됩니다. 한국 외교부는 외국에서 영주권을 받은 경우 거주 여권을 발급하면서 해당 한인은 한국의 주민등록이 말소되고 그로 인해 한국 내 부동산, 동산 소유가 불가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소유 부동산을 팔아야 했고 은행 계좌, 보험 혜택 등에서도 불이익을 당해왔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 거주 여권이 축소 시행됐고 이천십오 년부터 재외국민들도 주민등록증을 받을 수 있게 됨에 따라 이제 거주 여권 제도의 필요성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뉴욕 총영사관 관계자는 거주 여권을 일반 여권으로 모두 통일되면 여권 업무도 간단해지고 재외국민도 별도로 추가 서류를 내 거주 여권을 받아야 하는 불편이 없어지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이 년 처음 도입된 거주 여권은 그동안 주민등록이 말소된 국외 이주자들의 한국 내 신분 증명 역할을 해왔습니다.
뉴저지 한인경제인협회가 이학수 신임 회장 취임식을 개최하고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이 회장은 회원간 유대를 더욱 강화하고 한국 중소기업과의 교류를 통한 협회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한샘 기자입니다.
뉴저지 한인경제인협회 십팔 대 회장으로 당선된 이학수 신임 회장이 전임 회장으로부터 협회기를 전달받아 뉴저지 경제인협회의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어제 오후 뉴저지 더블트리 호텔에서 열린 뉴저지 경제인협회 회장 이취임식. 이백여 명의 참석자들은 신임 회장의 취임을 축하하고 협회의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이학수 신임 회장은 회원들 간의 유대 강화를 통한 협회 발전과 한국 중소기업과의 연계를 통한 비즈니스 발전에 힘쓰겠다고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뉴저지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 한국 교포 여러분 모두 다 새해는 더 건강하시고 가정과 또 사업에 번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임 이학수 회장은 지난 이 년 동안 협회를 이끌어준 손우균 회장과 전임 집행부에게 감사패를 전달하고 앞으로도 협회 발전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어떤 한인 어떤 그 직능단체보다 더 모범이 되고 또 그 어, 화합하고 신뢰하고 그런 기조로 작년에 우리 올해 우리가 했던 그 차세대 그를 우리 한인 사회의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같이 커가는 어, 그런 어, 미래 한인경제협회를 만들어 주셨으면 하고 당부하고 싶습니다.
뉴저지 경제인협회는 신임 집행부로 대외수석 부회장의 박승석, 대내수석 부회장의 마가렛 안, 사무총장의 박율, 그리고 안승수 이사장을 선임했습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이민비자 발급을 기다리는 해외 이민 대기자가 사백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족이민 신청자는 크게 줄었으며 취업이민도 감소했습니다. 십일 연방국무부가 공개한 최근 자료에 따르면 십일월 일일 현재 전 세계 각국에서 미국 이민 비자를 신청하고 비자 발급을 기다리고 있는 대기자는 사백육만 마흔여섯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하면 오히려 칠 퍼센트가 줄어든 것입니다. 가족이민 신청자가 크게 줄었기 때문으로 가족이민은 이민비자 신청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족이민비자 대기자는 삼백구십칠만 칠천팔백오십칠 명으로 전년에 사백이십오만 구천오백칠십삼 명에 비해 칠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가족 이순위 대기자가 칠십만 명에서 오십칠만 팔천 명으로 십칠 점 사 퍼센트나 감소하면서 이 같은 현상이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에이 순위는 이십이 점 팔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반면 취업이민 대기자 수는 지난해 십만 칠천사백칠십구 명이었지만 올해 십일만 이천백팔십구 명으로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대기자의 적체가 심각한 취업 오 순위 투자 이민 비자도 이십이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취업 이 순위도 십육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하고 취업 일 순위와 사 순위 대기자도 각각 사십오 점 사 퍼센트와 육십육 점 구 퍼센트씩 급증했습니다. 다만 대기자 수가 적어 전체 대기자 증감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마크 비베리토 뉴욕시 의장이 자신의 임기 중 처리하려던 음식 노점상 확대 조례안이 무산됐습니다. 델리 등 소상인들이 안도의 한숨을 돌렸습니다. 마크 비버리토 의장이 당초 무리하게 진행하던 뉴욕시 음식 노점상 확대 조례안이 무산됐습니다. 십구 일 조례안은 통과에 필요한 스물여섯 표 확보에 실패했으며 비베리토 의장은 소속 의원 설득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아예 본회의 표결 자체를 포기했습니다. 크레인스 뉴욕은 레스토랑 업계와 뉴욕주 부동산위원회, 각 지역 경제 향상구역 등이 승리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비베리토 의장이 자신의 임기가 끝나는 올해 안에 조례안을 처리하겠다고 계획하자 조례를 처음 제안한 마크 레빈 시의원조차 반대 의사를 밝혔었습니다. 게다가 한인을 포함한 식품 레스토랑 업계는 현재 오천백 개인 라이센스에 삼천여 개가 추가되면 소규모 델리나 레스토랑에 엄청난 타격이 될 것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조례에 찬성하는 일부 시의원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시의원들은 기존 레스토랑과 델리 등 소상인들에게 위협이 될 것이라며 반대했습니다. 레빈 의원은 올해 안 처리 계획엔 반대하지만 이민자들의 창업기회 확대를 위한 이 조례안에 찬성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존 조례는 삼십육 년 전 개정된 후 지금까지 변동 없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뉴욕시 신분증 아이디 엔와이씨가 시행 사 년째를 맞으며 혜택을 확대하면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무료로 발급됩니다. 아이디 엔와이씨 프로그램이 내년에도 무료로 시행되고 할인 혜택은 더욱 확대됩니다. 십구 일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이천십팔 년 아이디 엔와이씨 프로그램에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파트너십 단체가 여덟 개 추가돼 총 쉰네 개로 늘어난다고 밝혔습니다. 추가된 파트너십 단체는 에비에이터 스포츠 이벤트 센터, 첼시 피어 스카이링크, 소호 플레이 하우스, 집카 등입니다. 자연사 박물관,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퀸즈 박물관, 그리고 카네기 홀, 뉴욕시 발레단, 브롱스 동물원 등 이용 시에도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뉴욕시는 올 여름에도 휴가철과 방학기간 가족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할인 혜택을 추가했습니다. 시행 사 년째 아이디 엔와이씨는 지금까지 백만 명 이상이 가입했으며 체류 신분에 상관없이 십사 세 이상 뉴욕시 거주자는 누구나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학생이거나 거주지가 불분명한 홈리스 등의 경우 비영리 단체나 종교단체, 병원 등으로부터 증명서를 발급받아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 엔와이씨는 시민과 시정부를 잇는 교량의 역할을 하면서 이민자 커뮤니티뿐 아니라 모든 뉴요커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테러 위협이 여전히 시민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홀리데이 시즌 뉴욕주는 교량과 터널, 공항 등의 테러 경계를 강화합니다. 십구 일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뉴욕시를 포함한 주 전역 교통시설의 경계 강화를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시경과 주경찰, 주방위군, 군견 등은 뉴욕시 내 주요 교량과 터널, 공항 등에 배치됩니다. 전 세계가 테러 위협 속에 노출돼 있고 특히 최근 미국에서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무차별적 테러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공포가 극대화되면서 미국 사회가 공황 상태에 빠졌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홀리데이 시즌은 연중 교통량이 가장 많은 시기인 만큼 각 주요 교통 허브에 대한 테러 위험도 높은 것이 사실이라며 혹시 모를 테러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I want to make sure that when the public sees these, uh, this activity, that they're not alarmed. We don't have any information that has caused us uh, to increase security.
지난 시월에는 로어 맨해튼에서 트럭이 자전거 도로로 돌진해 여덟 명이 사망하는가 하면 이번 달에도 맨해튼 타임스퀘어 인근에서 자살 폭탄 테러로 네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누가 테러의 희생자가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분노로 가득 찬 외로운 늑대는 오늘도 민간인, 인종과 지역에 관계없는 소프트 타깃을 찾고 있습니다. 뉴욕시 의회가 조례안 마흔아홉 개를 모두 통과시켰습니다. 소시민, 저소득층을 비롯한 뉴욕 시민들의 인권을 보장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불심 검문 시 인권 침해 논란의 소지를 없앴습니다. 회기 마지막 날인 십구 일 시의회는 마흔아홉 개의 조례안을 무더기 통과시켰습니다. 이날 통과된 뉴욕시경의 검문 검색 조건을 강화하는 Right to Know Act는 경찰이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불심 검문을 할 때 자신의 이름과 직책, 소속 등을 명확히 밝히고 명함을 주어야 합니다. 또 현재 검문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 줘야 합니다. 이때 검문을 당하는 사람은 경찰의 검문을 거절할 권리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경찰은 서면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그동안 뉴욕 경찰의 불심 검문은 인권 침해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급기야는 연방법원에 의해 위헌 판결을 받기도 했습니다. 블룸버그 전 시장은 이에 반발했지만 드블라지오 시장 취임 후 뉴욕시에서는 불심 검문이 구십 퍼센트 이상 급감했습니다.
이외에도 시의회는 빌딩에 에너지 효율 등급 표시를 의무화하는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오만 스퀘어 피트 이상의 상업용 빌딩과 거주용 아파트는 입구에 A, B, C, D 등 네 가지로 구분해 표시된 에너지 효율 등급을 부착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시의회는 인권법 강화, 갑작스런 직원들의 근무시간 변경 금지, 노숙자 현황 보고 의무화, 아무도 살지 않는 좀비 아파트 조사 등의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공립교 학생들 악천후 속에서도 수업 일수를 채우기 위해 무리한 등교를 해야 하는데요. 연간 총 수업 일수가 수업 시간 기준으로 변경됩니다. 공립학교 학사 일정이 보다 유연해질 전망입니다. 십구 일 주의회 전문지 타임즈 유니온에 따르면 주교육국은 연간 총 수업 일수 기준을 연간 총 수업 시간 기준으로 변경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공립학교의 수업 일수를 하루 최소 수업 다섯 시간씩 연간 백팔십 일 이상 채우도록 하고 있는 현행 규정을 연간 구백 시간 이상으로 바꾸는 방안입니다. 중고교생 경우는 하루 최소 수업 다섯 시간 이십 분씩 연간 백팔십 일 이상에서 연간 구백구십 시간으로 변경하도록 했습니다. 이번 방안이 성사되면 구월 일일 이후 시작인 학사 시작 일정도 학군 재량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눈폭풍이나 자연재해가 발생했어도 수업 일수를 채우기 위해 무리한 수업을 진행하면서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학사 일정을 미리 시작하고 싶은 학군은 현행법에 의해서는 불가능하지만 개선안에 의해 시행할 수 있습니다. 메리엘렌 엘리아 주 교육국장은 규정이 개선되면 학부모와 학생들이 허용하는 한 구월 이전부터 학사 일정에 돌입할 수 있는 등 학사 일정이 보다 유연해질 것으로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교사노조는 이번 방안에 대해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내년부터 전역 곳곳에서 최저임금이 인상되는 가운데 정책 시행 효과에 대한 찬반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지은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주를 비롯한 미 전역 열여덟 개 주에서 다음 달부터 시행되는 최저임금 인상 정책. 고용주와 노동자 간의 입장이 맞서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은 최저시급이 일 달러 이상 증가하면 렌트비와 유틸리티 비용 등 생활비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최저임금 상승은 인건비 인상으로 이어져 음식점 등 저임금 근로자를 채용하는 요식업체에는 큰 타격이 예상돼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음식점 수십여 곳은 이미 인건비 부담을 이기지 못해 문을 닫았고 일부 업체들은 노동력을 자동 주문 시스템 기기로 대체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고용정책연구소는 조사 결과 지난해 시애틀의 최저임금이 십일 달러에서 십삼 달러로 인상된 이후 단순 노동직과 저임금 일자리는 평균 팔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며 최저임금 상승은 오히려 고용시장을 둔화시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캘리포니아주의 최저임금은 내년부터 기존 십 달러 오십 센트에서 십일 달러로 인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홍지은입니다.
연말을 맞아 한인사회에서 독거 노인 등 어르신들을 방문하는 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에이 한인회는 오늘 킹슬리 양로병원을 방문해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문화 공연을 마련하고 선물을 전달하는 연말 위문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무용예술봉사단체 진발레스쿨과 문화예술단 등 다양한 한인단체들이 나와 춤과 삼북 난타 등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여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달했습니다.
일 년 내내 우리 어르신들이 여가 선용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분들이 필요한 일을 해줄 수 있는 사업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킹스리에 나오시는 여러 그 노인분들한테도 굉장히 큰 그 도움이 되고 또 스트레스 해소도 많이 될 걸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수고해 주셔서 어, 정말로 감사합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십구 일 오전 네 시쯤 이천십팔 년 새해 전야 행사가 열릴 예정인 맨해튼 타임스퀘어 사십팔 스트리트와 칠 애비뉴에 위치한 유흥업소 토닉 앞에서 삼십이 세 남성이 이십칠 세 남성의 머리에 총격을 가했습니다. 피해 남성은 곧바로 인근에 위치한 벨뷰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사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시와 주 당국은 십이월 삼십일일 볼 드랍 이벤트를 앞두고 주요 교통시설과 관광지에 대한 보안을 한층 강화할 예정입니다. 십구 일 뉴욕주 개발공사는 나소 카운티 엘몬트 소재 벨몬트 파크 재개발 입찰에 참여한 북미 아이스하키 리그 뉴욕 아일랜더스와 메이저리그 축구 엔와이씨 에프씨 중 아일랜더스를 선택했습니다. 뉴욕 아일랜더스는 홈 경기장인 나소 콜로세움 재개발로 브루클린 바클레이 센터로 옮겼지만 만족스럽지 못해 롱아일랜드로의 재이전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이와 관련한 공식 기자회견은 이십 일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참석한 가운데 열릴 예정입니다. 플러싱의 옛 알케이오 키스 재개발 프로젝트가 랜드마크 이슈로 또 지연되고 있습니다. 육천육백만 달러의 건물과 부지를 인수한 신위엔 부동산은 랜드마크 보존위원회로부터 승인을 받았지만 랜드마크로 지정된 로비 장식과 매표소 등은 원형 그대로 분해한 뒤 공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과정이 까다로울 뿐더러 이미 승인이 나온 극장 오디토리움의 철거 신청서도 시 빌딩국에 접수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년 일월 일일부터 롱아일랜드 서폭 카운티 일원 retail store와 grocery에서 일회용 비닐봉지와 종이봉지에 오 센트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푸드 인더스트리 얼라이언스와 로컬 삼백삼십팔 다수의 환경운동가들은 이번 법안 통과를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법안을 발의한 윌리엄 스펜서 서폭 카운티 의원은 천 개의 재활용 가방을 확보해 배포 준비를 마쳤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목요일은 지역에 따라 간간이 구름이 끼겠지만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삼십팔 도, 섭씨 삼 도, 밤 최저 기온은 삼십삼 도, 섭씨 일 도로 예상됩니다. 금요일은 대체로 흐린 날씨가 예상되지만 포근하겠습니다. 토요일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으며 역시 포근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채널K 뉴스를 마칩니다. 채널K와 함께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